무료 캠핑장 이용권 1박을 50장 드립니다. 자, 이렇게 저쪽에서 접수를 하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이렇게 방가로도 있고요. 그 다음에 글램핑 같이 이렇게, 글램핑이라고 할 수는 없고 그냥 작은 펜션? 뭐 그런 느낌? 저런 숙박시설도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 샤워장, 개수대가 있습니다. 뒤쪽으로 계곡으로 내려가는 산책로가 있고요. 화장실이 여기 한 동이 있어요. 자, 여기부터 개별 사이트 글램핑장이라고 하는데 이런 방가로 펜션 같은 글램핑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예쁜 구름다리를 지나서 다음 사이트로 이동해 볼게요. 자, 여기서부터 이제 메인 사이트인데요. 이쪽 부분에도 이렇게 사이트가 여러 개가 있어요. 쭉 일렬로 또 사이트가 있고요. 저기 끝에 가면 이제 캠즐 미니 박람회 전시관이 있습니다. 사이트가 있어요. 자, 여기에 화장실이 또 하나 있어서 여기 보면 화장실이랑 개수대 그리고 분리수거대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헉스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한테 좀 좋은 혜택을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고 있어요. 지금 자고 일어나서 바로 촬영하고 있는데 무료 캠핑장 이용권 1박을 50장 드립니다. 이번에 평창군 대화면에 위치한 대화꿈 캠핑장에서 1박권 50장을 저에게 지원해 주셨어요. 평소에 캠즐 에어텐트가 궁금하셨던 분들, 캠즐 하우스, 캠즐 오두막, 캠즐 에어쉘터, 지금 잘 보이시죠? 캠즐의 에어텐트 모델이 궁금하셨던 분들은요, 당일 방문, 지나다가 잠깐 들리셔서 보셔도 되고요. 실제로 보실 수 있는 미니 박람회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미니 박람회 입장은요, 무료예요. 전부 무료고 금요일, 토요일 이렇게 이틀간 텐트를 전시해 둔다고 하시니까요, 오셔가지고 만져보고 살펴보고 디테일 그리고 퀄리티가 좋은지 안 좋은지 그런 것들을 좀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캠핑장 무료 1박은요, 금토 이렇게 1박만 가능하고요. 내일 모레부터네요. 예. 이번 주 금토 이렇게 1박을 무료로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나는 토요일까지도 있을 거야 하시는 분들은요, 4만원만 캠핑장에 더 내시면 주말 요금 4만원에 2박 3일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제가 드리는 무료 이용권 한 장, 그리고 토요일, 일요일 이렇게 1박 4만원, 그래서 2박 3일을 4만원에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참가 방법은요, 아래 이메일로 주시면 되고요. 참가 양식은 성함, 연락처, 그리고 에어텐트 기종 이렇게 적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동행 인원도 꼭 적어주셔야 되고요. 나는 박람회도 보고 싶고 캠핑도 하고 싶은데 에어텐트가 없어요 이러신 분들은요, 에어텐트를 유료로 대여할 수가 있습니다. 네이처하이크 12.0, 네이처하이크 13.2, 네이처하이크 12X 이런 네이처하이크 모델의 에어텐트를 대여 이용할 수가 있고요.
이미 쳐져 있으니까 오셔가지고 캠핑용품만 가지고 오셔서 캠핑을 즐기시고 가실 때 텐트를 그냥 두고 가시면 됩니다. 자, 캠즐 소비자 여러분들께는 텐트 대여를 무료로 캠즐에서 지원한다고 합니다. 아직 텐트를 주문했지만 도착일이 안 돼서 캠핑도 하고 싶고 박람회도 보고 싶은데 텐트가 없어요. 그런 캠즐 소비자분들은요, 캠즐 쪽에다 연락을 하시면 텐트를 무료로 대여해 주신다고 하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때캠 페스티벌에 참가하셨던 분들이 많이 신청하셔가지고 그때 좀 비가 많이 와서 아쉬워서 요번에는, 자, 여러분들 캠즐의 에어텐트 정말 핫하고 정말 괜찮은 모델들, 캠즐 하우스, 캠즐 오두막, 캠즐 쉘터, 그리고 360 모델 이렇게 실제로 눈으로 볼 수가 있어요. 도킹하는 거, 이런 기능들, 캠즐의 유니버스 확장하는 그런 다양한 시연도 볼 수가 있으니까요. 시간이 되신다면 혹시 캠즐의 에어텐트에 관심을 가졌던 분들이라면 잠깐 시간 내셔서 박람회에 오셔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실제로 보는 거랑 또 사진이나 이런 거는 좀 많이 다르니까요. 시간 내셔서 당일 방문 잠깐 보고 가세요. 네. 자, 그리고 요번 주 캠핑이 하고 싶은 우리 에어텐트 구독자 여러분들, 요번 주에 캠핑을 가고 싶은데 사이트 예약을 못 하셨다. 네. 신청하세요. 네. 선착순으로 뽑아서 50팀을 뽑아서 무료 이용권 한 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토, 그러니까 1박 2일, 금요일, 토요일 요 1박 2일만 사용할 수 있고요. 토요일부터 일요일 넘어가는 1박은 4만원 뿐이 안 하니까요. 정말 저렴해요. 많은 신청해 주시고요. 앞으로도 이런 다양한 이벤트 계속 진행할 겁니다. 캠즐 미니 박람회는요, 당일 방문이 가능하니까요. 소비자가 아니어도 캠즐의 에어텐트에 관심 있는 분이라면 누구나 오셔서 구경하고 가셔도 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헉스였습니다.